인공지능학과를 꿈꾸는 여러분을 위해 AI 시대를 주도할 탐구 주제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 지금부터 고등학교에서 미리 준비해보세요. 첫 번째는 정보 과목에서 챗봇 제작을 위한 자연어 처리 기초 연구입니다. 챗봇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탐구해보세요. 두 번째는 수학 과목에서 신경망 구조의 수학적 원리 탐구입니다. 인공지능의 뇌라고 불리는 신경망이 어떤 수학의 원리로 작동하는지 알아봅시다. 세 번째는 윤리 과목에서 생성형 에이아이의 저작권 문제를 다뤄보는 것입니다. 에이아이가 만든 창작물의 권리는 누구에게 있을까요? 네 번째는 통합사회 과목에서 에이아이로 인한 노동시장 변화 사례를 분석하는 것입니다. 에이아이가 우리의 일자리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살펴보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과학 탐구 실험에서 자율주행 센서 기술의 구조와 작동 원리를 실험하는 것입니다. 미래의 자동차는 어떻게 스스로 주행할 수 있는지 직접 실험해 봅시다. AI 활용은 미래가 아닌 일상화되고 있습니다. 지금 교과와 영예해 탐구해보세요. 여러분도 AI 시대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해볼 주제 정했으면 두 번 터치해주세요. 구독과 알림도 설정, 오케이?